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아침이라 목소리도 안 나오네. 안녕하세요. 차량주치 김실장입니다. 오늘은 오전에 차량이 세 대가 출고가 됩니다. 아홉 시에 한 분 오시고, 소렌토 출고하는 고객님이 오시고, 그 다음에 케이 나인을 인도받으시는 분이 열 시에 오시고, 그 다음에 소렌토 이제 출고하시는 고객님이 또 열한 시에 오세요. 오전에만 세 대가 이제 출고가 되는데, 오늘은 이제 출고 인터뷰가 아니라 출고 브이로그? 김 실장이 오전에 세 대를 출고하면서 우당탕탕 <laughs> 출고하는 그런 모습들을 이제 브이로그 형식으로 해서 한번 보여드려볼까 하니까 <laughs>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우리가 고객들이 이제 인도를 하러 오신다 그러면 저희가 이제 최종 견적서를 한번 출력을 해서 고객님이 오셨을 때 어, 최종적으로 계약 내용들을 확인해주기 위해서 저희가 이제 프린트를 해서 드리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이제 오늘 바로 세 장을 다 출력해가지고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준비한 차량이 썬팅 블랙박스를 저희가 이제 직접 시공을 하다 보니까 제대로 잘 준비가 됐는지 한번 확인하러 가보겠습니다. 이게 우리 오종렬님 차량인가?
예, 그렇게 해서 일단 접수를 한번 해주셔야 돼요.
이 차량이 맞네.
상대 접수한 걸 확인하셔야 돼요.
과장님, 여기 조금만 눌러주세요. 이게 벌써 십오 일이야?
준비를 한번 놔두고.
어?
네.
아, 십오 일이 휴가니까, 휴일이니까.
왜?
어, 벌써 월급이 빠져나가고 있었어. <laughs> 아니, 무슨 오늘, 어?
조수 아래쪽.
금요일인데 벌써 월급이 나와. 십이 일인데?
아, 조수 발판 있는데.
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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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아, 여기 이거만 받으시고. 차량 틴팅해주는 이 과장입니다. 외관에 이제 통, 뭐 판금이나 도장 뭐 이상한 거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보시고, 찌그러진 거 있나 없나 한번 확인해 보시고, 저희가 검수한 거는 저 링크로 한번 보내드렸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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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
외관만 한번 쭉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우리 케어 팀장님이시고, 앞으로 이제 저희 막 전화하셔서 이제 사고 접수나 뭐 아니면 이제 차량에 문제 있는 거 이런 것들 다 케어 팀장님이 하게, 해주실 거니까 언제든지 연락 주세요.
감사합니다. 아, 네. 아,
네, 누누이 말씀드렸지만 언제든 연락 주지만 연락 줄 일이 없는 게 가장 좋다.
아, 네, 알겠습니다.
네.
네, 잘 부탁드립니다.
<laughs> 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조심히 들어가십시오.
네,
아, 네. 번창하시고 조심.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는 지브이 팔십으로 하시는 걸로.
아, 지금 편하죠?
<laughs> 오셔도 됩니다. 네.
애가 좋아요.
네. <laughs> 네, 뭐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조심히 들어가세요.
네.
네, 들어가세요. 네.
다음 고객님은 우리 최 고객님, 회계법인의 회계사님이십니다. 회계사님 저희 장기렌트 계약 많이 하십니다. 회계사님들도 인증, 인증하는 장기렌트의 장점이라고 <laughs> 보면 되지 않겠어? <laughs> 우리 이쪽 공간이 그 고객님들 오시면 미팅하는 공간인데, 여기에 지금 다 우리 김포 방문하신 분들에 한해서만 드리는 요 패키지 용품들이 전시되어 있습니다. 근데 뭔가 이렇게 쫙 이렇게 진열해 놓으면 되게 멋있지 않아요? 어, 멋있다고 해주세요. 네. <laughs> 저희 오늘 신차만 되게 많이 왔는데 우리 지금 잠깐 매장에 있는 차량들 소개시켜 줄까요? 이거 우리 김땡빈 고객님 차량이고, 이 차량이 지금 거의 한 일주일 만에 들어온 차량인데, 이분 같은 경우는 우리한테 다른 차량을 또 해주셨다가 그 차량은 이제 반납하고 이 차량을 이제 새로 진행하시는 거. 지금 두 번째 계약하시는 고객님. 그다음에 이분 같은 경우도 지금 오늘 열한 시에 오시는 분인데 지금 소렌토 하이브리드 거의 풀옵션 차량인데 요것도 <laughs> 바로 저희가 즉시 출고 차량이 나온 게 있어가지고 바로 잡으셔서 진행하시는 분. 이분도 거의 일주일 만에 차량 받으시는 거. 그 다음에 이쪽 저희 창고 공간인데, 창고 겸 그 다음에 우리 썬팅지 재단하는 공간입니다. 보시면 이제 썬팅지 우리가 재단기를 놓고 쓸 수는 없어가지고 다들 이렇게 가다를 놓고서, 예, 가다라고 해요. 여기 이제 썬팅지를 이렇게 자르는 가다인데 요 측면 가다들인데 이런 것들 쫙 있고, 그 다음에 우리 썬팅지 엄청 많이 나갑니다. 그리고 많이 사야 많이 할인해 주기 때문에 썬팅지도 롤로 엄청나게 많죠. 지금도 이렇게 롤이 쭉 세워져 있는 걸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네. 확실히 이게 썬팅이랑 블랙박스를 우리가 고객님 거 차량을 검수를 해주면서 바로 이제 썬팅 블랙박스를 직접 해주니까 확실히 고객님들 만족도가 되게 높아요. 그래서 다음에는 우리가 이사를 가게 된다면 정비도 할 겁니다. 아예 차량 정비까지, 엔진오일, 에어컨 필터, 타이어 이런 것도 다, 다 저희가 다 해줄 수 있게 그런 거 생각하고 있고, 이 니로 같은 경우도 금방 나왔습니다. 뭐 한 이 주? 삼 주 만에 나왔는데 고객님이 한 일주일 정도를 인도받는 걸 더 미뤄서 이거는 내일 나가고, 그 다음에 대망의 케이 나인 요거 같은 경우는 우리 지금 이제 곧 오실 열 시에 오실 고객님이신데, 이분 같은 경우에는 지 팔십을 넣어놨다가 너무 안 나오는데 나는 빨리 차량을 써야겠다, 그래서 케이 나인은 어떤 건 어떠냐, 재, 재고가 있냐 라고 물어보셔서 저희가 막 최첨단 시스템을 통해 가지고 케이 나인을 찾아드렸죠. 그래가지고 바로 요 케이 나인으로 계약을 진행하셨습니다. 자, 이거 같은 경우는 우리 오 오브 파이브 넣어서 딱 진행을 하셨고, 아까 말씀드렸던 회계사님이 진행을 하시는 거고, 우리 회계사님들이 이제 계약을 가면은 굉장히 뭔가 마음이 편해. 아, 역시 회계사님들도 인증하는 장기 렌트 상품. 회계사님들도 보면은 차량 구매하는 것보다 오히려 이렇게 간단하게 렌트를 시켜버리는 게 회계상 되게 편하고 간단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하시는 분들이 많다고 하더라고요. 네, 여기서 잠깐 이제 장기 렌트 장점을 한번 소개시켜 봤습니다. 와, 오셨다!
안녕하세요. 저희 오늘 뭐 출고 인터뷰 이런 건 안 할 거고요.
아, 예, 예.
그냥 이제 차량이 출고되는 막 오늘 오전에만 지금 세 대 나가고 있거든요.
아, 예. 아, 그 바쁘시구나.
예, 그래가지고 오늘 그냥 바쁜 거 좀 영상 찍어보려고 브이로그 같은 걸로.
아, 예. 아, 괜찮습니다. 괜찮습니다.
얼굴 잠깐 나와도 괜찮으신 거죠?
아, 예, 예. 상관없.
네. 고객님 차량입니다.
아,
아. <laughs> 그러면은 저희가 일단 비닐 제거를 해놓을 테니까 저희는 계약 관련된 내용 확인하고 그렇게 진행하시죠.
예. 예, 예.
이쪽으로 오시면 되겠습니다. 계약 내용 한번 간단하게 설명해드리면 이건 일단 저희가 한번 싹 다 비교해가지고 제일 좋은 데 한번 확인해드릴게요. 짐 옮길 거 한번 좀 보시고.
아, 예. 아, 여기다 하나
아, 근데 그렇게 해놨지만 실제로 또 찾아보면은 또 옮길 거 많습니다. 이거 제가 드리는 건 이 안에 넣어놓을게요.
아, 예.
음. 여기 딱 그물망이 있네. 멋있게 또. 다 끝났어요?
트렁크만
어, 트렁크요? 네, 좋아요. 고맙습니다. 트렁크 한 번만 열어주십시오. 네, 고객님들 짐 옮길 때 항상 보면 다 빼놓으셨지만 다 안 빼놓은 게 많다고. 내가 볼 땐 하이패스, 그다음에 선글라스 이런 것들 대부분 안 빼신 분들 많거든. 있는지 한번 볼까? <laughs> 선글라스, 선글라스, 하이패스. <laughs> 역시 예상대로 다 나왔습니다. <laughs> 운전석에 앉아보세요.
가봐야겠네요.
네. 좋은 일로 연락 많이 주십시오. <laughs> 조심히 들어가십시오.
예, 감사합니다.
조심 들어가세요.
감사합니다.
드디어 두 번째 고객님. 우리 지금 첫 번째 고객님 오시고 바로 가시자마자 바로 두 번째 고객님 또 이제 이렇게 중고차, 이게 지금 이제 중고차로 매각할 차량이어서 이제 저희가 또 도와드릴 거거든요. 그래서 지금 중고차 끌고 오셔서 바로 또 가시는데, 바로 또 우리 지금 세 번째 고객님이 우리 장기역에 곧 도착하신다고 해요. 그래서 제가 지금 우리 검은 색깔 레이, 저희 이제 오토브라더스 오신다 그러면 이제 장기렌트 진행하셨으니까 장기역으로 오시면 되거든요. 장기역 삼 번 출구로 이제 지금 또 검은 색깔 레이를 끌고 고객님 모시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시죠. 안녕하세요. <laughs> 먼 길 오셨습니다.
아, 이게 뭔데요?
아, 여기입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laughs> 끝났습니다. 차에 가셔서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자, 차로 한번 가도록 하겠습니다. 영수증하고 카드 드리겠습니다. 자, 우리 케어 팀장님 한번 소개시켜 드릴게요. 우리 이제 사고 나시거나 차량 문제 생기시면 무조건 전화 주세요. 전화 드릴 일이 없는 게 좋겠지만 있을 때는 무조건 저희한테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가시죠. <laughs> 자, 요 드리는 용품은 요 뒤에다가 넣어 드릴 거고요. 그 다음에 아, 힘들다. 드디어 세 대가 모두 끝났습니다. <laughs> 보통 이런 날에는 어떤 고객님이 더 빨리 오시거나 어떤 고객님이 더 늦게 오시거나 막 이런데 오늘은 진짜 딱딱 딱 맞춰가지고 아주 스무스하게 다 끝났습니다. <laughs> 오늘 되게 바쁠 것 같아서 우당탕탕 할 것 같아서 걱정이었는데 다행이에요. 이렇게 하루에 출고하는 대수가 세 대, 막 네 대 이런 식일 때가 있거든요. 항상 이렇게 막 정신없이 막 움직이는데 오늘은 다행히 좀 스무스하게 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배고파요. 빨리 이제 밥 먹으러 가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우리 여러분들 김 실장이 이렇게 차량을 출고를 한다, 아, 이 정도의 영상으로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아, 우리가 이렇게 일을 한다 저렇게 일을 한다를 좀 알려주면서 좀 친근하게 다가가는 영상 같은 것들을 좀 많이 만들려고 좀 한번 해볼게요. 어, 자, 이제 그럼 영상 마무리하고 전 이제 맛있게 밥 먹으러 가겠습니다. 가시죠, 피디님.